네, 안녕하세요. 졸린나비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장식주에 대한 설명입니다. 장식주. 자, 초보자분들은 이 장식주가 어떤 식으로 돼 있고 이 시스템을 이해를 하기가 솔직히 힘들어요. 몬헌 지금 현재 PC 유저들은 몬헌이란 게임을 처음 접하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한국에서 이제 몬헌이란 게임이 지금 유행한 지도 얼마 안 됐고요. 그 전작부터 있긴 했지만, 그래서 이 장식주 시스템을 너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장식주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장식주 우선은 3레벨짜리가 있고요. 자, 3레벨짜리는 여기에 가로 열고 3, 또 2레벨짜리도 있고요. 2레벨짜리는 가로 열고 2 이렇게 돼 있고, 1레벨짜리는 가로 열고 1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간혹 가다가 어떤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공격주가 1레벨짜리거든요. 공격주를 확인해 볼게요. 공격주가 이게 1 돼가지고 1레벨짜리예요. 그러면은 어떤 분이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1레벨짜리를 공격주를 업그레이드를 하면 2레벨이 되고 또 업그레이드를 하면 3레벨이 되는 걸로 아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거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고요. 1레벨, 2레벨, 3레벨은 레벨로 생각하지 마세요. 레벨이 아니고요. 그냥 종류라고 생각하세요. 보석이, 그러니까 강화 보석이라고 생각하자고요. 보석이 작은 게 있고 중간 크기가 있고 그리고 아주 큰 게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아이템을 보시면은 이렇게 슬롯, 이 보석을 넣을 수 있는 슬롯이 지금 현재 여기 밑에는 되게 쬐만해요. 보이시나요? 엄청 쬐만해요. 여긴 1레벨짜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작은 거, 아까 말씀드린 작은 거. 이걸 올린다고 낀다고 해서 1레벨짜리 낀 게 아니에요. 그냥 작은 거 꼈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2레벨짜리는 지금 없는데 요게 지금 3개가 3레벨짜리예요. 홈이 크거든요. 3레벨짜리. 3레벨짜리 낀다고 해서 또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3레벨짜리 끼니까 이 스킬이 3개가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죄송합니다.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아니에요. 3레벨짜리라고 해서 스킬이 3레벨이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역시 스킬이 1레벨이 올라가요. 개념이 이해가 되시나요? 그냥 1레벨, 2레벨, 3레벨은 보석의 1레벨, 2레벨, 3레벨, 보석 장식주 1레벨, 2레벨, 3레벨은 그냥 크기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자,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스킬을 어떻게 짜야 되나요? 어떤 방어구를 맞춰야 되나요? 그 질문이에요. 그 질문인데 그거에 대해서는 우선은 나중에 제가 방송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각자 사람들마다 취향이 다 틀려요. 예를 들어서 공격만 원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생존을 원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 위주로 가는 건데, 자기 취향대로 가는 건데, 그 중에 각 무기마다 꼭 필수로 필요한 스킬들이 있어요. 제가 태도를 좀 하는데, 태도를 좀 많이 해요. 태도의 필수 스킬은 약특, 약특은 약점 특효예요. 약특이 있고, 슈회, 슈회는 슈퍼 회심이에요. 그리고 뭐 공격 들어가고요. 그리고 혼신도 들어가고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앞에 두 가지, 약특과 슈회는 필수입니다. 그거를 챙기고 그 이후에 공격을 더 올리고 싶으면 올리는 거고, 그리고 다른 거 유틸성, 뭐 귀마개라든지 그런 걸 올리고 싶으면 올리는 거예요. 혼신도 올리고 싶으면 올리는 거고, 스킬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방어구를 어떻게 맞춰야 돼요? 스킬을 어떻게 맞춰야 돼요가 아니고, 아셔야 되는 게 이 무기의 필수 스킬은 뭡니까가 가장 중요해요. 대충 개념이 잡히나요? 귀마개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귀마개, 예를 들어서 귀마개. 어떤 분은 귀마개를 간파로도 피하고 어떤 분은 구르기로도 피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은 그냥 방어해가지고 방패막이로 해가지고 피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어떤 분은 귀마개를 원하시는 분이 있어. 왜? 몬스터가 포효를 하면은 포효하고 나서 몬스터 곧바로 공격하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거를 못 피하면 그 공격을 맞아요. 그거를 피할 수 있는 분은 귀마개가 안 필요해요. 근데 못 피하시는 분은 귀마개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귀마개를 좋아하시는 분도 많고, 그리고 저는 귀마개를 초보자 분들한테 꼭 추천을 드려요. 귀마개가 있음으로 인해서 생존 확률도 높아지고요. 그리고 몬스터가 포효할 때 딜타임이 오히려 자기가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귀마개를 제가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 자, 장식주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려고 하다가 팁을 좀 더 드리려고 제가 하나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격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공격주. 공격을 올리실 때는 웬만하면은 1, 2, 3 올리실 거면 올리지 마세요. 최소한 4를 올리세요. 4. 4 이후부터는 본인의 취향입니다. 역시 4를 올리라는 이유는 뭐냐면요. 자, 1레벨일 때는 기초 공격력 3이 올라가고요. 2레벨일 때 6이죠. 3레벨일 때 9고요. 4레벨 때 자, 공격력 똑같이 3, 3, 3, 3 증가하다가 4레벨 때 회심률이 플러스 5%가 돼요. 그 이후에는 5%, 5% 다 똑같아요. 이게 5%씩 더 붙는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 상태예요. 그래서 4레벨까지는 공격을 올리시는 게 좋아요. 요거는 그냥 팁입니다. 아시겠죠?
자, 우선은 장식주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만 하고요. 조금만 시스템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